아니 저걸 왜 데려가냐고 자꾸.
오늘의 콘텐츠, 원식이 형이 희주에게 알려주는 롤 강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즌이부터 십 년째 롤을 하고 있고 서포터로만 플랫 승급전을 갔었던 김원식입니다.
어떻게 오늘의 교육의 목표라든지.
일단은 서포터라는 라인은 원딜을 보좌해서 게임을 좌지우지하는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이에요. 근데 그래서 오늘 희주한테 서포터에 대한 기초부터 착착 알려주고 나중에 좀 같이 하면서 희주가 이제 실버까지 올릴 수 있도록 오늘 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오늘의 콘텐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전으로 내가 라인에 대한 좀 지식을 좀 알려줄게요. 처음에 서포터가 할 일은 어땠어요? 일단 소감 한마디.
아, 골드가 이게 그냥 내다버린 시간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롤에 쏟은 시간만 해도 일만 시간의 법칙을 훨씬 넘, 넘었죠.
일만 시간이요?
하여튼 같이 하면서 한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후. 오. 오! 뭐야, 김원식!
컷! 아이, 아이 그럼.
롤게임 맞아요?
아이고, 아이요.
저 죽을 것 같아.
아이고, 나 한 대 맞아줘! 방금, 방금 너가 Q를 한 대 맞아줬으면은 사는 건데.
아니요, 저는 죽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왜 제가 물약 사가지고 팔려고 하다가
이게 근데 이런 실수 많이 해. 채팅 치다가 점멸 쓰고 뭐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이제 안 하면 되죠?
어, 맞아. 이제 안 하면 돼. 괜찮아.
어, 와드 안 샀다.
이런 게 스노우볼이 굴러가. 그래서 조심해줘야 돼요.
어.
궁을 어떻게 쓰냐면 이런 데 숨어서, 숨어서 쓰면 모르거든? 못 맞췄지롱. 오케이, 피했네 얘가.
<laughs>
오, 좋아요 지금.
야! 어!
아이고!
아! <laughs> 야!
아, 방금은 너가 나한테 바로 타줬어야 됐어.
아, 그래요?
타서 힐을 한번 써줬어야 됐는데.
아, 너무.
자, 이제 좀 제대로 가볼게요.
네.
자, 이제 조금만 집중해서.
저 계속 집중하고 하고 있는데.
이게 나는 이 게임도 하나의 스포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같이 하는 팀원들에게 민폐가 되지 않게.
저 그럼 민폐라는 거예요, 오빠?
아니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 난 그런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랭캠 같은 경우. 아 뭐 게임인데 왜 이렇게 진지하게 함? 아 이런 사람들 너무 싫어한다 제가. 아 재밌게 하는 건 좋은데 그럴 거면은 일반 게임을 하셔야죠.
지금 일반 게임 아니야?
아 지금은 일반 게임인데
야!
아니 구 아니 나쁜 게 아니 아니야 화내는 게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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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빠 화내요. 죄송해요. 제가 못해서.
아직 괜찮은데.
아니 희주야 막타 치면 안 된다니까? 아 미니언 그냥 치지 마.
왜 빨리 짜증내요.
미니언을 아니야. 아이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미니언을 먹지 말라고 세 번을 얘기했는데 계속 먹으니까 예, 좀 말리긴 했는데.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아 오빠 저 진짜 와드 박을라 했거든요? 아니 제가 그 익숙지가 않으면 이거 했거든요.
아 이게 어차피 유미라 상관없긴 한데 풀이 되게 중요해. 나중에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래요? 어?
어 내려와 내려와. 거기 애들 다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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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타 타 타.
안녕. 오빠 얼굴이 커졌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유미는 일단은 피가 제일 적거든 챔피언 중에.
네.
그래서 방금처럼 이렇게 혼자 다니면 안 돼. 너 어디서 지금?
저요? 저 신짜오 따라가고 있어요.
왜?
오빠가 자꾸 뭐라 해서.
아니 아니 뭐라 하는 거는 다 이제 게임을 승리하기 위해서 내가 좀 가르쳐주는 거라서. 돌아오세요. 이주유미 조합으로 가, 가야 돼요.
아니요, 저 신짜오랑 갈래.
아니 아니야. 그러면 짜오 성장도 망하잖아.
오, 게이드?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씨가 계속 들어와. 나이스. 오빠 저 일 킬 했어요.
그래. 그 위에서 계속 그렇게 하도록 해.
오빠 저 필요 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또 좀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또 이득을 보고 있으니까. 야, 너 왜 계속 그쪽에 타 있어?
신짜오 하면 어시가 계속 들어가요.
근데 후반으로 보려면 나한테 계속 붙어 있어야 돼.
금방 갈게요.
아 미치겠네.
호호.
희주야 나한테 붙어 있어야 돼. 나한테 있어야 돼.
알았어요.
이제 이기려면 너가 나한테 붙어 있어야 돼. 이... 아니 저걸 왜 데려가냐고 자꾸. 아 뭔 핑이야. 저걸 깰 수 있겠냐. 얘가 나오는데. 아 뭔.
오빠 싸우지 마요. 저랑 하기 싫어요?
아니, <laughs> 아 이거 좀, 야, 일게임 애들이 좀 피곤하네. 아이고, 지... 아, 야, 아, 이 허접들한테 지니까 기분이 상당히 안 좋네, 이게. 아, 이게 심지어 또 내 컴퓨터가 아니라, 아니, 이게 또 노트북이잖아.
고기 탓?
아, 내 실력이 안 나온다.
그래요?
너도 나한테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상대는 계속 저, 저, 희주야.
네?
그러니까 상대는, 상, 나도 유미가 붙어 있, 아니다.
졌다!
음.
저 괜찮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자, 일단은 희주가 생각보다 컨트롤러가 아직 좀 서툴러가지고 일반 게임도 아직은 좀 힘든.
어, 왜요? 저 랭겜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랭겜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나랑? 아, 게임은 안 될 것 같아.
바듀오. 왜요?
왜냐면은 그러면 같은 팀원들한테도 좀 민폐야.
저 민폐예요.
어, 냉정하게. 왜냐면은 충분히 연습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오늘의 결론. 아무리 좋아하는 썸녀랑 게임을 해도 트롤짓을 하면 계정색을 한다.
얘가 너무 막 게임을 진지하게 생각해. 그게 아니야. 게임도 하나 스포츠야. 이스포츠라고. 대회도 있고, 어? 정당한, 어, 되게 존경받는 직업이 있는, 나는 스포츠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은 프로 경기, 아마추어 리그에서 막 못하는 사람이 나가서 재밌, 재밌게만 하면 되잖아요. 지면 뭐 어때요? 헤헤헤 하면서 축구한다? 죽이고 싶잖아요.
저 죽이고 싶어요?
똑같은 겁니다. 만약에 너가 그런다.
근데 아까 상대팀 이십사 킬인데 오빠 오 킬 했잖아요.
근데요, 솔직히 얘기해도 돼? 서포 차이가 십오 졌습니다.